Should는 분명히 shall의 과거형이라고 배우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should라는 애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번역이 됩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는 과거가 아닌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리고 같은 해야 한다라고 번역하는 must와 haveto, 이것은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동사의 과거형의 특별한 쓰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단 조동사라고 부르는 애들을 봅시다. 이렇게죠. Will, can, shall, may, must, would, could, should, might. 재밌는 거는 must는 과거형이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위에 거를 현재형, 아래 거를 과거형이라고 부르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번역을 will, 뭐뭐일 것이다, can, 뭐뭐 할 수 있다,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shall, 이것도 뭐뭐일 거다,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라고 번역을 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과거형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He may leave. 이것은 그는 떠날지도 모른다 라고 번역하면 딱 되겠죠. 하지만 he might leave. 이것은 어떻게 번역할까요? 황당하겠지만 얘를 과거라 그래서 떠났을지도 모른다라고 번역하지 않고요. 똑같이 떠날지도 모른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즉 과거형이 과거로 번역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뭔 소리지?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네, 실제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 가지 문장을 보여드리면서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Can you help me? 이렇게 하면은 너 나 도울 수 있니? 라는 뜻이죠. 그럼 여기서 can을 could로 써서 could you help me? 이렇게 쓰면은 이게 과거인가요? 아니죠. 이것도 너 나 도울 수 있어? 라는 똑같은 의미가 됩니다. 물론 어디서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could를 쓰는 게 can을 쓰는 것보다 공손한 표현이다 라는 걸요. 그리고 두 번째 예문, I would like to stay here. 나는 여기에 머무르기를 원해. 자, would like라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분명히 will을 과거로 쓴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번역하실 때 would like를 원하다의 want로 그냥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따져보면 will의 과거형이잖아요. 근데 이게 과거인가요? 나는 여기 머무르기를 원해. 과거가 아닌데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You should study hard. 이거 누가 봐도 shall의 과거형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이거 번역할 때 너 열심히 공부해야 해 라고 과거로 번역을 안 하잖아요. 여러분, 그럼 도대체 이놈의 과거형은 뭐냐? 뭐길래 이렇게 과거형으로 나타내는 거냐? 과거로 해석을 안 하는데 자, 미리 말씀드리는데 과거로 쓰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만 보통 이제 일반적인 문장에서 쓸 때는 이 과거형을 과거로 쓰는 경우가 흔하지가 않아요. 과거형을 과거로 쓰는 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이따가 다 보시고 확인해 주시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he may leave와 he might leave 둘 다 번역을 그는 떠날지도 모른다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이냐? 바로 가능성의 차이입니다. 조동사를 현재형으로 썼죠? 그러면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근데 조동사를 과거형으로 쓰면은 일어날 가능성이 확 낮아집니다. 일단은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may leave 쓰면은 떠날지도 몰란데 이건 좀 가능성이 있는 거고 might leave 하면은 진짜 안 떠나겠다라는 그런 가능성의 낮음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can you help me? 요거랑 could you help me의 차이가 can을 쓰면 너 나 도울 수 있어? 하고 좀 세게 말하는 건데 could를 쓰게 되면은 굉장히 약해집니다. 도와줄 수 있을까? 하면서 되게 좀 약하게 말하는 표현이라는 거죠. 네, 사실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는 우리가 어떤 말을 과거형으로 말하게 되면은 훨씬 더 좀 완곡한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도 비슷한데 너 나 좀 도와줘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너 나 도와줄 수 있을까? 너 나 도와줄 수 있겠니? 이렇게 있을, 있겠 이러면은 어때요? 좀 더 도와줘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는 약간 좀 공손한 느낌이 들죠? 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can you help me는 너 나 도울 수 있어 라면 could you help me는 너 나 도울 수 있겠니? 이런 느낌으로 과거형을 씀으로써 약간의 그 완곡한 어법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상 대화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이 과거가 아니라 가능성이 낮아지는 완곡한 표현으로 상당히 많이 쓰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아시게 되면 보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I will do it 이렇게 will을 쓰면은 나 그거 할 거야 라는 아주 강한 본인의 의지를 나타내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would 조동사 과거형으로 내려서 I would do it 이렇게 말하면은 will과는 달리 어떤 느낌이 되는 거냐면 나 그거 하려고 할 거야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I will do it도 나는 그것을 할 거야, I would do it도 나는 그것을 할 거야지만 will을 쓰면 되게 세게 나의 의지를 말하는 거라면 would를 쓰면은 이게 되게 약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나 그거 하려고 해 요 정도의 느낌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would like도 똑같아요. I like to stay here 이러면은 would 없이 쓰면은 난 좋아 여기 머무르는 게 이렇게 말하는 거라서 되게 단정적으로 난 이게 좋다 하고 말하는 거지만 이거를 would를 붙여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여기서 머무르는 게 좋을 것 같아. 좋을 거야. 나 이렇게 하는 게 좋아. 라는 거를 되게 완곡하게 말하는 게 되는 겁니다. 즉, 나는 여기 머무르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는 말이 나 그러고 싶어. 라는 느낌으로 쓰다 보니까 이 would like를 want로 많이 쓰게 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감이 좀 오시나요? 자, 그러면 마지막 아까 말씀드렸던 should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should는 그럼 이제 뭐겠어요? 그쵸? shall을 약화시킨 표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재밌는 게 이 shall이란 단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요즘 잘 안 쓰고 없어져 가고 있는 표현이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 이건 제 생각인데 이 shall이요, 너무 세요, 표현이. 그리고 이 shall이라는 조동사를 쓰게 되면은 언제나 본인의 의도, 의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문장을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번역하나 한번 잘 봐보세요. You shall go home. 자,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은 있는 그대로 번역하면 너는 집에 갈 거야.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근데 이게요, 어떤 의도를 담는 거냐면 본인의 의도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you shall go home이 너 집에 갈 거야가 본인의 의지를 넣어서 내가 너를 집에 보내버리겠어. 이런 어감으로 쓰게 되는 거예요. 즉, you shall go home. 내가 너 집에 보내버릴 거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너는 집에 가게 될 거야가 내 의도를 담아서 넌 집에 가게 될 거야. 이런 번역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세죠. 자, 그러면 이 두 문장도 어떤 느낌일까요? You shall succeed. 이러면은 너는 성공할 거야인데 이게 근데 본인의 의지를 담은 거예요. 내가 너를 반드시 성공시켜주고 말겠어. 이런 어감이 된다는 거예요. You shall do homework. 이것도 너는 숙제를 할 거야인데 이게 내 의지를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숙제를 하게 될 거야. 내가 그렇게 만들어 버릴 거야. 이런 강한 어조를 띠게 되는 게 shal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을 약화시키고자 조동사를 과거형으로 써줘서 should를 쓰게 되면 어떤 느낌이 되냐? You should go home. 이렇게 쓰게 되면은 너 집에 가야 돼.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의지를 담아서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shall을 쓸 때는 내가 너 가게 만들어 버리겠어. 이런 느낌이라면 should는 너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하는 편이 나아. 너 집에 가야 돼. 이 정도의 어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should는 여러분들 이게 막 강요하고 강제하는 느낌이 아니에요. shall을 약하게 내려서 너 그렇게 하는 편이 나아. 그러는 게 좋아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아까 you shall succeed 이거를 should로 써서 you should succeed 하면은 너 성공해야 돼. 성공하는 게 좋아. 성공을 하는 편이 나을 거야. 라는 본인의 의도가 들어간 상대방에게 하는 권고나 충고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You shall do homework는 너 숙제를 할 거야 인데 본인의 의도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숙제하게 만들어 버리겠어 라는 어감이 되는데 이것을 should로 내리면 너 숙제해야만 해 이 정도의 느낌으로 이걸 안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의 좀 약간 의도가 들어간 하는 편이 좋아 정도의 느낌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should예요. shall을 약화시킨 거죠. 자, 그러면 조심할 게 있습니다. 우리 must라는 거 많이 배웠잖아요. 이 must도 해야 한다는데 must는 현재형이죠. 네, 그렇습니다. 얘가 조동사 중에 제일 세죠, 어감이. 그래서 must는 꼭 해야만 하는 거예요. 이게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법칙 같은 겁니다. 약간 그래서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라든지 규칙이라든지 이런 거에다가 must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그 말로 해야 한다고 하는데 must를 쓰게 되면은 약간 좀 명령을 내리는, 안 하면 안 되는 뭐 상하 복종관계 이런 느낌이 되니까 거의 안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 다음 영상 보셔야 해요 이렇게 말할 때는 이건 제가 권고하는 거잖아요. 이해해야 한다는 must로 쓰면 안 되죠. You should see my video next time 이렇게 써야지 되지 않을까요? 여기다가 you must see my video 이렇게 하면 이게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딱 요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반면 must는 이제 어디다 쓰는 거냐면 뭐 요즘 여러분들 어디 음식점이든 뭐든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막 이름이랑 이런 거 써야 되잖아요. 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겠죠? You must write your name on this paper. 이렇게. 당신은 이 종이에다가 당신의 이름을 써야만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때는 must로 쓰는 게 맞겠죠. 왜냐면 이건 정해져 있는, 법으로 정해져 있는 상황이니까요. 좀 감이 오시나요? 이런 거 되게 많죠. 뭐 저 같은 경우에 제가 편입을 가르치고 있는데 편입을 하려면 2학년을 수료를 해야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4년제 대학을 다니면 2학년을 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입을 하시려면 2학년을 수료해야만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should로 쓰면 안 되죠. 이때는 must를 써야겠죠. 아니 여기다, 왜냐면 여기다 should를 쓰면 안 해도 된다라는 어감이 들어가 버리잖아요. 권고 충고니까. 네, 그럴 수 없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have to는 뭐냐? 이건 예전에 여기서 설명했었는데 have to의 have는 have, has, had로 이렇게 수일치와 시제가 변합니다. 즉 이거 원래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to 부정사라는 걸 해야 하는 이런 상황을 갖고 있다는 뜻이라서 뭐 I have to go there 이러면 나는 거기에 가야 하는 상황을 갖고 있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가야 해 라고 번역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건 have가 현재 시제로 뭐기 때문에 팩트를 말할 때 쓰는 표현이다 보니까 이 녀석은 should보다는 must에 가깝습니다. 똑같은 표현은 아니지만요. 그래서 재밌는 게 must가 과거형이 없다 보니까 이 과거형을 대용하는 표현으로 have to를 쓸 수 있죠. should의 대용으로 쓰진 않아요. must의 대용으로 have to를 had to 이런 식으로 I had to go there. 나는 과거에 거기 가야만 했어 라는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얘를 쓸 수 있는 거죠. 요 정도 간편하게 이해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Should는 shall을 약화시킨 표현으로 You shall go home. 너 집에 꼭 가야 하는 상황이 될 거야. 즉 내가 너를 집에 보내버리겠어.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게 shall이라면 이거를 약화시켜서 쓴 should. 너는 집에 가야만 해. 내가 그러는 걸 원해 라는 본인의 의도를 담는 표현이 돼버리는 거고요. Must는 아예 태생이 그냥 뭐뭐 해야만 한다. 상황적으로 그렇게 해야만 하는 거를 말하는 표현이라 네, 이 녀석은 굉장히 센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have to는 가지고 있다라는 have의 to부정사를 결합한 표현으로 뭐뭐 해야 하는 상황을 가지고 있다. 이 정도의 뜻에서 해야 한다라는 뜻이 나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ust랑 비슷한 표현이다. 하지만 뭐 아예 똑같진 않겠지만요. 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관련해 가지고 좀 더 보충 내용을 그 고정 댓글에 간단하게 좀 달아놓을 테니까 그것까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추신으로 제가 요즘 본업이 좀 많이 바빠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열심히 얘기 들어주시는 거 감사하고 계속 계속 하고 싶지만 네, 아무래도 저도 어느 정도 제 상황에 맞게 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힘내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될 수 있게끔 애쓰는 모습 보여드릴 것을 말씀드리며 다음에 뵙도록 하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